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또다시 우크라이나 파병 가능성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 키이우 포스트라는 매체가 현지 시간 팔 일 프랑스 언론을 인용해서 마크롱 대통령이 전날 자국 주요 정당 지도자들과의 회의에서 잠재적으로 우크라이나에 프랑스군을 배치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마크롱 대통령은 좀 구체적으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남부 항구도시 오데사까지 진격할 경우 군을 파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만약 러시아군이 오데사 항으로 진군할 경우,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 진군할 경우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런 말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참석했던 각 정당의 대표들은 이제 깜짝 놀라면서 마크롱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나타내는 발언을 하게 됩니다. 파비앙 루셀 공산당 대표는요, 회의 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회의에서 지도를 사용하면서 러시아군이 키이우나 오데사를 향해 진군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크롱 대통령이 전략상으로 러시아군이 진격할 가능성을 예시를 했다는 그런 얘기죠. 이것이 프랑스군의 개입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우려를 나타냈고요. 극우 성향의 마린 르펜의 국민연합이라는 당이 있죠. 조르당 바르델라 이 대표가요, 또 이런 말을 했죠. 마크롱 대통령은 한계도 레드라인도 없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 그러면서 무책임하게 세계 평화에 매우 위험한 발언을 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깜짝 놀랐겠죠. 또 극좌 성향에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마누엘 봉파르 대표도 걱정하면서 회의에 참석했는데 더 걱정을 하면서 떠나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뉴욕 타임스는 마크롱 대통령은 러시아에 맞서서 더 강경한 노선으로 공동전선을 구축하려고 시도했지만 설득된 사람은 거의 없었다. 뉴욕 타임스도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뭐라고 그랬느냐. 이러한 정당들 대표들의 호응을 얻지 못했지만 마크롱 대통령은 스스로 한계를 두지 않는 적에 맞서서 우리 스스로 한계를 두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그렇죠. 러시아군은 진군하고 침략해도 되느냐, 우리는 가만 있어야 되느냐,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마크롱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육 일이죠. 프랑스 파리에서 주최한 우크라이나 지원 국제회의에서 오늘 회의에서 서방의 군대가 파병을 하는 것에 대한 합의는 없었지만 어떤 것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린 러시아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도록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면서 파병 가능성을 처음 시사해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미국과 영국, 독일, 북대서양 조약기구 등 즉각 이를 일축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발트삼국 두 나라는 나토 동맹에 합의가 있으면 우리는 출병을 하겠다, 군을 보낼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보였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이어 사 일 가까운 시일 내에 프랑스군을 우크라이나에 배치할 계획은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지만 그러면서도 오 일 체코를 방문했습니다. 이 체코 방문 때에 우리는 비겁하지 않아야 하는 순간이 오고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겁쟁이가 되지 말아야 한다, 이런 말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네, 이 마크롱 대통령의 파병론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인가, 아니면은 프랑스의 어떠한 결단이 서 있는 것인가, 좀 두고 봐야 할 그런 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마크롱 대통령은 여러분께서도 뭐 잘 아시겠지만 프랑스의 이십오 대 대통령으로서 천구백십칠 년인가요? 대통령에 당선된 최연소, 서른아홉 살 최연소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는데, 그 성향이 상당히 그 유럽의 맹주가 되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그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군대의 강화, 그래서 전 전비 전력을 강화하는 쪽에 신경을 많이 썼죠. 징병제 같은 제도를 다시 도입해야 한다. 남녀 징병제, 단기 징병제를 도입해야 된다. 그런 주장도 했고요. 성향으로 봐서는 중도 좌파라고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만, 마크롱 대통령은 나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유는 유럽연합은 강력해야 된다. 뭐 미국에 의지해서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하지 말고 독단적으로 유럽의 연합군도 편성을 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도 우리가 강하게 의지를 가지고 러시아와 대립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한 그런 젊은 대통령이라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하나 재밌는 얘기는 마크롱 대통령의 부인이 나이가 칠십 세입니다. 마크롱은 현재 마흔여섯이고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차이인데요. 어, 여러분께서도 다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마크롱 대통령이 열다섯 살 때 학교에서 마흔 살 먹은 선생님을 좋아했죠. 바로 지금 부인인 브리지트 마크롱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그 가르침을 받으면서 선생님을 좋아하게 됐고, 또 브리지트 마크롱도 이 학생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런데 브리지트 마크롱 선생님의 딸이 이 마크롱하고 같은 반에 있었습니다. 이래서 몰래 좋아했지만은 금방 선생님이 자기의 자녀들이 어리기 때문에 마크롱을 좋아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속으로 이제 묻어두면서 십 년 후에 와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브리지트 마크롱, 그러니까 자기, 자기 자신의 선생님하고 결혼을 한 거죠. 그것도 나이 차이가 어머니 뻘 되는 그런 부인이죠. 이런 뭐 개인적인 마크롱 대통령의 그 어떤 그 일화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한번 결단을 하고 마음을 먹으면은 그것을 실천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번에 재선되어서 그러니까 이십칠 년까지 대통령 자리에 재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마크롱의 파병론을 우리가 주시하면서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의 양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그런 관심도 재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간단히 마크롱 대통령의 파병론이 다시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방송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